참 대단한 경기를 펼친 웰컴저축은행 웰뱅피닉스인데 또 오늘 경기 이렇게 팽팽하게 지금 잘 해주고 있고요.
자, 이제는 5세트 남자 단식 경기입니다. 이상대 선수와 김재근 선수의 맞대결. 이상대 선수는 팀리그 단식에서 11승 11패 5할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선수들이 비껴치기로 공략하는 오늘 지금 초구 배치를 4세트 오태준 선수부터는 이렇게 뒤돌리기로 또 이상대 선수까지 이렇게 맞춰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늘 경기 너무나 팽팽하고 지금 또 재밌는 상황인데 또 이상대 선수가 이 상대팀 주장을 상대로 또 어떤 경기를 펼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 또 5세트가 되고 있습니다. 회전이 조금 빠져 보이는데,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저 두께 사용을 하고 회전을 줄여줬는데 마지막에는 짧게 빠져나가는 진행이 됐죠. 코너 근처를 돌아 나오는 각도다 보니까 이상대 선수가 조절을 했는데 오히려 그게 좀 득점이 안 되는 진행이 되고 말았습니다.
팀리그 단식에서는 7승 5패 기록하고 있는 김재근 선수입니다. 첫 공격부터 뱅크샷을 노려봅니다.
5쿠션 뱅크샷.
와, 완벽합니다.
와우.
오늘 1세트에서도 뱅크샷 득점을 3번 기록했던 김재근 선수인데 5세트 뱅크샷 득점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정확하게 파고 들어가는 득점이 됐네요.
자, 부드럽게 옆돌리기 시도하는 김재근.
그리고
연속 득점. 1세트 뜨거웠던 김재근 선수의 큐 끝이 5세트에도 살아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조금 어려운 쪽으로 옆돌리기 시도를 했는데 저 일목적구 하얀 공이 파란 공 바로 옆으로 지나가는 두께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득점까지. 자, 여기서 레스트를 사용한 뒤돌리기가 조금 밀리는 진행이 됐네요.
네, 2쿠션으로 득점되지 않습니다.
이상대,
레스트 사용을 할 때는 이제 속도 조절이 조금 잘 안 되는, 워낙 멀리 있고, 자, 지금은 당점을 정확하게 사용해서 득점을 노려봤는데 끌림보다는 밀림이 조금 더 많이 만들어졌네요.
네, 이상대 선수도 과감한 공격으로 득점을 추가합니다.
지금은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던 옆돌리기가 이상대 선수 최대각을 정말 잘 만들어냈고요. 득점 이후에 지금 파란 공이 딱 단쿠션에 붙어버리면서 다음 공은 쉽지 않아 보이는 배치가 됐습니다. 얇은 두께에서도 각도 형성을 시켜내는 앞돌리기죠. 와, 네.
네, 득점 추가합니다.
이상대 선수 스트로크에 또 자신감이 나오는데요. 지금 아주 조심스럽게 시도를 한 게 아니라 쿠션의 반발력까지 조금 생각을 하면서 상당히 자신감 있는 득점을 또 해냈습니다. 멀리 있는 공 뒤돌리기. 오, 짧아졌고요. 네.
김재근,
3대3 동점을 맞춰놓는 이상대 선수입니다.
지금보다 조금 더 밀고 들어가는 각이 필요했는데, 지금 쿠션에 가까이 있는 목적구를 또 공략을 하다 보니까 분리각이 좀 많이 빠르게 발생이 됐습니다. 5 쿠션으로.
네, 참 편안하게 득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득점이 우선 되긴 했지만 좀 긴 쪽으로 만들어졌어요. 뒤쪽에서 파란 공을 좀 치면서 테이블 중앙 쪽으로 좀 밀고 들어가야 되는데 전체 각도가 길다 보니까 저 파란 공 좀 얇은 두께 득점이 됐고요. 다행히 지금 비껴치기가 그래도 나와 있습니다.
네, 김재근 선수의 공격 이어집니다. 5대3.
김재근 선수도 예민하게 시도를 하지 않고 지금 한 점 한 점 조금 자신감 있게 득점을 좀 해주고 있네요. 지금 브릿지가 나오지 않는 큐볼의 위치죠. 살짝 끌어주면서 뒤돌리기. 자, 여기서부터 짧아지는데 파란 공.
오, 들어갔어요.
오,
6대3.
불편한 자세에서도 지금 커트를 상당히 잘해줬던 김재근 선수고, 파란 공이 오기 전에 딱 득점이 먼저 돼야 되는 그런 공략이었죠. 아, 옆돌리기인데 좁은 쪽이 아닌, 좀 넓은 쪽으로 시도를 했습니다.
득점 추가. 점수 7대3.
지금은 좁은 쪽, 넓은 쪽 다 정상적으로 큰 힘을 들이지 않고 시도할 수 있었던 옆돌리기다 보니까 김재근 선수가 참 해결을 잘해줬고, 하얀 공 쪽을 한번 쳐다보긴 했는데 3뱅크죠.
네, 뱅크샷 시도하는 김재근 선수입니다.
파란 공의 오른쪽 두께 우선 두툼한 지점에 맞으면 득점이 가능합니다. 네.
들어갑니다.
김재근
김재근 선수의 뱅크샷 득점이 나오면서 9대3.
시즌 21번째 하이런.
오늘 1세트에 뱅크샷 3개, 5세트에 뱅크샷 2개째입니다.
김재근 선수 정말 준비가 참 잘 돼 있네요.
네. 오늘 경기에 나서는 선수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뱅크샷 비율이 30%대에 이르는 김재근 선수거든요.
네. 김재근 선수가 뭐 자신감도 있고요. 자, 또 이렇게
역전이었어.
또 팀의 위기 순간에 이렇게 멋지게 또 득점을 해주는.
세트
자, 연속 7득점으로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여기서 세트가 정리가 된다면 이제 김예은 선수와 백민주 선수가 6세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반대쪽으로 가서 우선 하얀 공 쪽으로도 한번, 네. 저 비껴치기가 있다면 지금 비껴치기를 공략하는 게 조금 더 좋아 보이는 형태고요. 뒤돌리기 파란 공 쪽으로는 상당히 좀 예리한 두께가 필요한데, 밀어서 가능한가요? 자,
오,
부족하네요. 지금 이렇게 키스를 빼내고 각도 형상을 최대한으로 만들어내봤는데, 네, 살짝 앞으로, 네, 들어가는 각이, 와,
와, 정말 약간의 차이입니다.
저 거의 뭐 득점이 될 걸로 봤는데 움직임은 없었어요. 또 이상대 선수에게 부담이 되는 상당히 또 큰 점수차까지 지금 벌어졌고요. 네, 이상대 선수도 뱅크샷으로 지금 뭐 각도를 잰 걸로 봐서는 조금 더 길게 지금 노란 공을 노리는 5 쿠션의 뱅크샷. 4쿠션, 네, 뱅크샷이었죠.
네. 이상대 선수, 네.
마지막에 노란 공을 비껴내면서 이제 각도를 맞춰내려고 했는데, 두껍게 맞았네요. 김재근 선수는 지금 하얀 공을 딱 노리는 정확한 3쿠션이죠.
세트 포인트에서 김재근 선수의 뱅크샷 시도.
오.
두 선수가 공타를 주고받습니다.
이렇게 마지막 한 점에서 또 이렇게 경기가 조금씩 끝나지 않고 진행이 되면 어떤 상황이 지금 여러 가지 상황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예.
김재근 선수도 조금 불안해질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또 되고 있습니다. 오, 짧은 각인데 돌리지를 못했어요.
세 번째 세트
네, 짧은 각을 너무 의식한 나머지 조금 얇은 두께에 맞기도 했고요.
10대 3의 세트포인트 상황, 김재근 선수의 공격입니다.
비껴치기로 짧은 각, 아주 얇은 두께 뒤돌리기도 가능한데, 자, 어떻게 진행을 시킬지. 네, 비껴치기로 공략을 했고, 마지막에 하얀 공과의 충돌인데,
아하, 여기서 흰 공이 밀어냈습니다.
네, 비껴치기로 공략했을 때는 각도를 맞춰내기는 쉽지만 이 충돌이 한번 도사리고 있어요. 빼내지 못하면서 아쉽게 또 득점이 안 됐고, 이상대 선수가 여기서 이제 한두 점이라도 꼭 쫓아가는 점수가 우선 나와줘야 되는데 배치가 어렵습니다. 자, 뽑아냈는데, 오,
네, 들어갔습니다. 이상대 득점. 두 번의 공타 이후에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0대 4.
지금은 거의 자신감으로 만들어낸 득점이 아닌가. 대회전을 이렇게 길게 만들어서 사실 구사하기도 어려웠고요. 좀 빠른 스피드로 공략을 해봤는데 득점이 됐습니다. 노란 공을 일목적으로 뒤돌리기인데요.
네, 연속 득점.
네.
정말 예리한 두께 사용이 됐네요. 조금만 두꺼우면 노란 공이 바로 파란 공 쪽으로 내려가면서 득점이 되기 전에 이제 충돌이 먼저 나는 상황이 발생이 되는데, 얇은 두께로 처리하면서도 득점을 해낸 이상대 선수. 이제 뭔가 조금 이제 갖춰지고 있죠. 쫓아가는 점수도 나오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이제 뱅크샷도 한 방이면 점수차까지 금방 좁혀지는.
자, 걸어치기. 이상대 들어갔습니다.
네.
뱅크샷 득점으로 10대 7.
이상대 선수의 이제 표정도 조금씩 밝아지고 있는데, 다음 공 배치가 어떻게 섰을까요? 노란 공이 살짝 조금만 더 쿠션에서 떨어졌더라면 원뱅크가 굉장히 쉽게 나올 수도 있었는데, 지금 한 점짜리로 완벽한,
예. 네, 들어갔습니다. 10대 8.
또 득점 라인을 만들어냈네요.
오늘 웰컴저축은행은 매 세트마다 따라가는 힘이 엄청납니다.
<laughs> 네. 크라운 해태라운은 출발이 우선 워낙 좋았고요.
네.
1세트에서도 사실 큰 점수 차에서 쫓아갔던 상황이 나왔고, 오늘 매 세트마다 또 굉장히 박빙의 승부가 있었는데, 또 다섯 번째 세트에 또 이상대 선수의 추격 지금 아주 좋습니다.
네, 득점 추가.
오, 네.
점수 10대 9.
오히려 지금 비껴치기가 넘어갈 뻔했어요. 네. 밀림이 너무나 잘 만들어지면서 지금 파란 공 살짝 움직였는데,
아, 5세트도 김재근 선수가 생각보다 쉽게 좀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와, 이게 10대 9까지 따라 붙습니다. 이상대 선수.
그 한 점이 남아있는 상황에서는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지금 같은 경기들이 좀 자주 나옵니다.
오늘 2세트, 4세트의 웰컴저축은행은 또 역전승이었고요. 1세트와 3세트는 비록 세트를 내줬습니다만 큰 점수차에서 역전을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렇죠.
이번 시즌 팀리그에서 단 한 차례 승리도 지금 나오지 못했던 두 팀 간의 대결에서 오늘 같은 경우가 어떻게 보면 지금이 가장 또 승부처가 될 수 있는 순간인데 아껴뒀던 지금 배치 타임아웃 사용을 했어요.
예. 자, 왼손으로도 큐를 한번 잡아보고 있는 이상대 선수인데 좀 여의치 않아 보입니다.
왼손으로도 자세가
자, 오른손도 조금 어렵고요.
그렇죠. 지금 딱 대각선 형태로 세 공이 지금 배치가 돼 있고요. 파란 공 쪽으로는 우선 득점 라인이 너무나 없어요. 좁다 보니까 어떻게든지 노란 공 쪽을 보고 있는데 왼손으로 뱅크샷 시도를 하지 않을까.
자, 결국 왼손으로 들고 있습니다.
One bank인데 넣어치기가 아니고 얇은 두께로 공략을 해야죠.
끝내기.
네, 넣어치기로 코너 깊숙이 들어갔는데 오히려 뒤쪽으로 넘어가네요.
아, 자세 잡기가 너무나도 좀 불편한 배치였습니다.
네. 정확하게 4쿠션으로 봤더라면 지금보다 더욱더 확실하게 좀 끌어주는 그런 시도도 필요했는데 득점이 안 되고 김재근 선수 마무리 이제 지어야 되죠.
세트 포인트 김재근. 네, 김재근 선수가 5세트를 따냅니다.
네.